정리 십팔. 만일 인간의 신체가 한때 둘 또는 그보다 많은 물체들로부터 동시에 자극받아 변화되었다면 정신은 나중에 그것들 중에 하나를 표상할 때 곧바로 다른 것까지도 상기할 것이다. 증명. 정신이 어떤 물체를 표상하는 이유는 앞의 계에 의해 인간 신체의 일부가 외부 물체 자체로부터 작용받을 때 인간의 신체가 자극받아 변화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인간의 신체가 외부 물체의 인상으로부터 자극받아 변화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가정에 의하면 신체는 그때에 정신이 동시에 두 물체를 표상하는 그러한 상태에 처해 있었다. 그러므로 정신은 지금도 역시 두 물체를 동시에 표상할 것이다. 그리고 정신은 그 중에 하나를 표상할 때 즉시 다른 것도 또한 상기할 것이다.
예를 들어 바느질 하는 것을 보았다면 나중에 바늘을 머리에 떠올릴 때 실을 같이 떠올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늘에 실을 깨어 바느질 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연상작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억의 작용을 스피노자는 일종 인식으로 분류합니다.
주석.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기억이란 무엇인지 뚜렷하게 이해하게 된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간 신체의 외부에 있는 사물들의 본성을 포함하는 관념들의 어떤 연결일 뿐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연결은 인간 신체의 변용들의 질서 및 연결에 따라서 정신 안에 생긴다. 나는 첫째로 그것은 단지 인간 신체의 외부에 있는 사물들의 본성을 포함하는 관념들의 어떤 연결이지 그 사물들의 본성을 설명하는 관념들의 연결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둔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실 정리 십육에 의해 인간 신체의 변용의 관념이며 이 관념은 인간 신체의 본성과 외부 물체의 본성을 포함하기 때문이다.
즉, 우리의 기억이라는 것은 사물의 인상과 그 인상이 전 신체를 자극하여 변용이 되어 우리의 정신 안에 기억을 남긴다는 것이죠. 이 과정을 칸트는 사물의 현상이 시공간을 형식으로 해서 우리의 감성을 통하여 표상되는데 이 표상을 지성이 사고하고 종합하여 열두 개의 범주로 개념이 형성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칸트의 이론은 스피노자의 기억 형성 과정을 시공간이라는 감성의 형식과 지성의 열두 개 범주로 좀 더 구체적이고 세분화한 것입니다. 스피노자도 역시 우리의 정신에 형성되는 개념은 물 자체가 아니라 그 물의 현상이며 그것을 우리 신체가 해석한 것이라는 관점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스피노자가 감성과 지성을 구분하지는 않고 신체의 변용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는 둘째로 이 연결은 인간 신체의 변용들의 질서 및 연결에 따라서 생긴다고 말한다. 왜냐하면 이 연결을 지성의 질서에 따라 생기는 관념들의 연결과 구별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이 지성의 관념들의 연결에서 정신은 사물을 그것의 제일원인에 의해 지각하며 이 지성의 관념들의 연결은 모든 인간에게 있어서 동일하다.
이 지성의 질서에 따라 생기는 관념들은 스피노자의 분류에 따르면 이종 인식이며 이성적 인식에 해당됩니다. 이성적 인식이라 부르는 이유가 제일 원인에 의해서 추론되기 때문입니다. 일종 인식에서 이종 인식으로 전환하는 것이 에티카의 중요한 주제입니다. 지성적 인식이 모든 인간에게 동일하다는 것은 보편성을 지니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스피노자가 진리라고 보는 참된 관념이란 필연성과 보편성을 지녀야 됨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왜 정신이 한 사물의 사유에서 즉시 그것과 아무런 유사성이 없는 다른 사물의 사유로 옮겨가는지를 뚜렷이 이해하게 된다. 예를 들어 로마인은 pomum이라는 단어의 사유에서 곧 바로 어떤 과일의 사유로 옮겨갈 것이다. 이 과일은 그 발음되된 음성과는 아무런 유사성도 공통점도 없다. 단지 동일한 사람의 신체가 이 둘로부터 자주 동시에 자극받아 변화된 것에 불과하다. 즉 그 사람이 그 과일을 보면서 pomum이라는 단어를 자주 들었던 것에 불과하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각자는 자신의 습관이 사물의 심상을 신체 안에 질서 잡아 놓은 데 따라서 하나의 사유에서 다른 사유로 옮겨갈 것이다. 예컨대 군인은 모래에 새겨진 말의 발자국을 보자마자 즉시 말의 사유에서 기사의 사유로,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전쟁 등의 사유로 옮겨갈 것이다. 그러나 농부는 말의 사유에서 쟁기의 사유로, 그 다음에는 논밭의 사유로 옮겨갈 것이다. 따라서 각자는 자신이 사물의 실상을 이 방식 또는 저 방식으로 결합하고 연결하는데 습관화되어 있음에 따라서 하나의 사유에서 다른 사유로 옮겨갈 것이다.
우리의 정신 안에서 사유가 어떤 식으로 연결되어 나타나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사물에서 다른 사물로 또 그 사물들과 관련된 어떤 사물이나 사건 등으로 연결되어서 사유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유는 습관, 즉 개인 신체의 경험이므로 필연적이지 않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하고 불화가 일어나는 원인이 됩니다. 아, 이러한 감정이 아주 단순하게 분류하자면 좋고 싫음이라는 신체의 반응이라고 어, 저는 생각하는데, 오은영 박사님의 삼 분 영상을 잠시 보고 논의를 이어나가죠.
여러분들을 뵙고 짧은 시간이지만 제일 많이 썼던 단어가 감정, 마음, 소통, 뭐 조금 어렵게 표현하면 정서, 이런 표현들을 썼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감정이란 무엇일까요? 감정은 자극에 대한 몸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갓 태어난 갓난아기도요, 굉장히 불쾌한 냄새를 딱 맡게 하면 찡그립니다. 태어난 지 몇, 몇 분 안 된 아이도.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이 산에를 갔는데, 산에 갔는데 뱀을 봤어요. 물론 뱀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네, 있습니다. 네, 네, 뭐, 그, 그, 네, 그, 네, 그분들 뭐 약간 좀, 예, 이렇게 옆에 두고요.
아니 그래도 산에 가서 보면 싫지.
대부분의 많, 그렇죠. 많은 사람들은 뱀을 보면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약간 무섭습니다. 그리고 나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약간 깜짝 놀라면서 어머나! 이러면서 도망갑니다.
뒤로 물러서죠.
자, 이 뱀이라는 자극에 대한 나의 몸의 반응이 감정입니다. 자, 조금 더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어떤 아빠가 아들을 키웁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이에요. 근데 아, 아들은 너무 여리고 섬세한 아이예요. 근데 아빠는 불굴의 의지로 맨바닥에 헤딩을 하면서 성공을 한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보면 너무 사랑하는데 이 아들을 보면 야, 이 험난한 세상을 얘가 어떻게 살아갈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퇴근하라고 와서 아빠 왔다. 그러면 아들이 아빠 오셨어요? 다녀오셨어요? 이러길 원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 섬세한 아이예요. 그래서 아빠가 아빠 왔다, 너 뭐하니? 했을 때 아, 아이 다녀오셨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아이예요. 사실 뭐 어떻습니까? 요즘 대세입니다. 부드러운 남자가. 그런데 이 아빠는 아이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걱정을 합니다.
싫어, 그럼요. 아, 싫어요, 싫어.
싫으세요. 근데 싫은 마음 밑면에는 사실 걱정. 걱정하는 게 있는 겁니다.
그렇죠, 걱정도 있죠.
그 걱정이 싫은 것처럼 표현되는 거지 사실은 어 얘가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럼요.
이렇게 걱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아빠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 그래가지고는 이 험난한 세상 못 살아간다. 밖에 나가면 무림천하야. 너 이래가지고는 안 돼. 자, 똑바로 차렷, 열중쉬어, 차렷. 자, 똑바로 인사. 안녕하세요. 방울뱀 소리 한번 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아이한테 똑바로 인사하라고 합니다. 자, 이 아빠는 아들을 사랑했을까요? 안 사랑했을까요? 사랑하죠. 그렇죠. 아빠는 사랑하고 이 아이가 잘 되기를 바라는 선한 의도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자극은 아이 입장에서는 싫습니다. 자극에 대한 몸의 반응이라는 감정은 출발은 두 가지에서 시작이 됩니다. 좋고 싫고.
정리 십구. 인간의 정신은 신체가 자극받아 변화된 변용의 관념을 통해서만 인간의 신체 자체를 인식하며 또 그것이 존재하는 것을 안다.
인간정신의 관념의 대상은 정리 십삼에 의해 신체이므로 신체가 외부의 물체로부터 자극받아 변형될 때 신체가 존재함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간 정신은 신체 자체를 직접 인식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심신평행론에 의해서 신체는 연장 속성의 변형이고 인간 정신은 사유 속성의 변형이기 때문에 신체를 직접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신체가 외부로부터 자극을 받아 변형된 관념을 통해서 비로소 신체를 인식하게 됩니다. 어, 예를 들면 머리를 돌리다가 단단한 물체에 부딪히면서 아픔을 느꼈다면 이때 비로소 머리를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증명의 내용은 어, 문장 이해가 어렵기 때문에 한 단락씩 해설해 보겠습니다.
증명. 왜냐하면 인간의 정신은 인간 신체의 관념 자체 또는 인식이며 이 관념 또는 인식은 신이 다른 괴물의 관념으로 변용해 있다고 고찰되는 한에 있어서 신 안에 있기 때문이다. 정리구에 의해.
인간의 정신이라는 것은 인간 신체의 관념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배고프다, 아프다, 가렵다는 것이 전부 인간의 정신인데 이것은 신체의 관념, 즉 신체에 대한 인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신 또는 신의 속성의 관점에서 설명하면 배고프다는 것은 신의 속성이 작용하여 배고프다는 것이며 이 경우 신은 배가 자극받은 관념으로 변형되어 있으므로 신 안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신은 우리의 정신으로 작용하는 신의 속성의 영향력을 말합니다.
바꾸어 말하면 요청사에 의해 인간의 신체는 말하자면 끊임없이 재생되면서 극히 많은 다른 물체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또한 관념들의 질서 및 연결은 원인들의 질서 및 연결과 동일하기 때문에 정리칠에 의해 이 관념은 신이 극히 많은 계물들의 관념들로 변용해 있다고 고찰하는 한에 있어서 신 안에 있을 것이다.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서 햇빛, 공기, 물, 음식 등 여러 가지가 필요하죠. 우리는 이러한 것들에 의해서 신체가 자극받아 따뜻하다, 시원하다, 맛있다 등의 관념이 발생하는 것은 그러한 물체들의 관념을 형성하는 신의 속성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은 인간의 정신의 본성을 구성하는 한에 있어서가 아니라 극히 많은 다른 관념들로 변용해 있는 한에 있어서 인간 신체의 관념을 가지거나 또는 인간의 신체를 인식한다.
그래서 신이 인간의 정신으로 작용해서 그러한 관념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물체들의 관념으로 변형되어 있다는 관점으로 따뜻하다, 시원하다, 맛있다 등의 관념을 우리의 정신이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신이 관념을 가지는 주체가 아니라 물체가 관념의 주체라는 뜻입니다.
즉, 정리 십일의 계에 의해 인간의 정신은 인간의 신체를 인식하고 있지 않다.
인간의 정신이 신체를 인식하는 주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체의 변용의 관념은 신이 인간 정신의 본성을 구성하는 한에 있어서 신 안에 있다. 즉, 인간의 정신은 그와 같은 변용을 지각한다. 정리 십이에 의해.
그러나 그러한 신체의 관념을 신이 인간의 정신으로 작용해서 수용하려면 인간의 정신은 신으로 구성된다는 관점입니다. 이것은 칸트의 관점과는 다르죠. 칸트는 신을 배제하기 때문에 신체의 감성이 직관을 구성하고 인간의 지성이 인식한다고 합니다. 인식의 주체가 다르다는 점이 확연한 차이입니다. 여기서 언급되는 신 또는 신 안에 있다는 것은 신의 속성의 영향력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따라서 인간의 정신은 정리 십육에 의해 인간의 신체 자체를 지각하며 더욱이 현실적으로 존재하는 것으로서 지각한다. 정리 십칠에 의해. 그러므로 그러한 한에 있어서만 인간의 정신은 인간의 신체를 지각한다. 큐이디.
이런 방식으로 인간의 정신이 배고프다 등의 인간 신체를 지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신의 작용인데 주체가 정신을 구성하는 신이냐, 괴물의 관념으로 변용된 신이냐를 규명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스피노자의 견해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 논리의 그 순서가 제일 원인인 신을 먼저 규명해야만 그 다음 인간 신체나 정신을 규명할 수 있다는 주장인데 비해 칸트는 신을 배제했기 때문에 결국 칸트의 주장인 인간 정신이 사물의 그 현상을 인식하는 주체라는 생각은 틀리게 됩니다. 그런데 칸트는 신은 인간 이성으로 규명할 수 없기 때문에 신을 전제한 철학적 논리는 인정할 수 없다는 주장입니다. 유명도로 보면 칸트의 말이 일단은 표를 더 얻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 즉 제일 원인을 인정한다면 스피노자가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부연한다면 추운 겨울에 방안이 따뜻했는데 보니까 난로가 있어요. 그러니까 난로가 있으므로 따뜻하다는 관념을 가지는 것이지 정신이 먼저 따뜻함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정리 이십. 인간의 정신에 대해서도 신 안의 관념 또한 인식이 있다. 이 관념 또는 인식은 인간의 신체에 대한 관념 또는 인식과 같은 방식으로 신 안에 생기며 또 같은 방식으로 신에게 귀속된다.
모든 것은 신의 작용이라는 뜻이고 따라서 우리의 정신도 신의 작용인 것입니다.
증명. 사유는 신의 속성이다. 정리 일에 의해. 그러므로 사유와 사유의 변용들에 대해 따라서 인간의 정신에 대해서도 정리 십일에 의해 필연적으로 신 안에 관념이 존재해야만 한다. 다음으로 정신에 대한 이러한 관념 또는 인식은 신이 무한한 한에 있어서가 아니라 신이 다른 괴물의 관념으로 변용해 있는 한에 있어서 신 안에 있다. 정리 구에 의해.
우리의 정신이 신의 작용이라는 것은 신의 무한한 능력이 내 정신 속에 직접적으로 미친다는 뜻이 아니라 제일 원인으로서의 신으로 소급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관념들의 질서 및 연결은 원인들의 질서 및 연결과 동일하다. 정리 칠에 의해. 그러므로 정신에 대한 이 관념 또는 인식은 신체에 대한 관념 또는 인식과 같은 방식으로 신 안에 생기며 신에게 귀속된다. 큐이디.
이 역시 앞에서 설명했듯이 정보 보존의 법칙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신체이든 정신이든 모든 정보는 심신평형론에 의해서 신 안에 보존되는 것입니다. 저의 주관적인 용어로 말하면 모든 정보는 유일하며 시공간에 보존된다 라는 것입니다.
정리 이십일. 정신의 이 관념은 정신 자체가 신체와 합일해 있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정신과 합일하여 있다.
심신일원론이란 정신과 신체를 분리하여 존재할 수 없는 것을 이릅니다. 마찬가지로 정신과 정신에 대한 관념도 분리되어 개별적으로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증명. 우리는 신체가 정신의 대상이라는 사실로부터 정신이 신체와 합일해 있다는 것을 밝혔다. 정리 십이와 십삼 참조. 그러므로 이와 동일한 논법에 의해 정신의 관념은 그것의 대상인 정신과 합일해 있지 않으면 안 된다. 큐이디.
증명은 쉽게 이해되리라 생각합니다. 주석을 보시죠.
주석. 이 정리는 정리 칠의 주석 속에서 말한 것에 의해 한층 더 명료하게 이해된다. 왜냐하면 거기서 우리는 신체의 관념과 신체, 즉 정리 십삼에 의해 정신과 신체는 동일한 개체로서 어떤 때는 사유의 속성 아래에서 또 어떤 때는 연장의 속성 아래에서 생각된다는 것을 밝혔기 때문이다. 따라서 정신의 관념과 정신 자체는 동일물이며 그것이 동일한 속성, 즉 사유의 속성 아래에서 생각된다는 것을 밝혔기 때문이다. 따라서 정신의 관념과 정신 자체는 동일물이며 그것이 동일한 속성, 즉 사유의 속성 아래에서 생각된다. 말하건대 정신의 관념과 정신 자체는 동일한 사유능력으로부터 동일한 필연성에 의해 신 안에 생긴다. 왜냐하면 사실상 정신의 관념, 즉 관념의 관념은 관념이 그것의 대상과의 관계를 떠나서 사유의 양태로 고찰되는 한에 있어서 관념의 형상일 뿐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어떤 것을 알게 되면 바로 그 사실에 의해 그는 자신이 그것을 안다는 것을 알며 동시에 자신이 그것을 안다는 것을 알고 있음을 안다는 것이며 이렇게 무한히 이어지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문제는 나중에 다룰 것이다.
요약하면 정신의 관념의 대상이 정신이라는 사실 자체라는 점으로도 확인이 되지만 정신의 관념이란 정신을 거울에 비춰보는 것과 같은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거울에 비친 것을 다시 반대쪽에서 비추면 거울 안의 모습이 다시 비치게 되고 이런 식으로 무한히 이어지기 때문에 본체가 거울의 모습과 분리되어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정리 이십이. 인간의 정신은 신체의 변용뿐만 아니라 이 변용의 관념도 지각한다. 증명. 변용의 관념의 관념은 변용의 관념 자체와 같은 방식으로 신 안에 생기며 같은 방식으로 신에게 귀속된다. 이것은 정리 이십과 같은 방식으로 증명될 수 있다. 그러나 신체의 변용의 관념은 인간의 정신 안에 정리 십이에 의해, 즉 신이 인간 정신의 본질을 구성하는 한에 있어서 신 안에 있다. 정리 십일의 계에 의해. 그러므로 관념의 관념은 신이 인간 정신의 인식 또는 관념을 가지는 한에 있어서 신 안에 있을 것이다. 즉 정리 이십일에 의해 그것은 인간의 정신 자체 안에 있을 것이다. 따라서 인간의 정신은 신체의 변용뿐만 아니라 그것의 관념도 지각한다. 큐이디.
인간 정신이 신체의 변형, 이를테면 배고프다 등의 관념을 가질 뿐만 아니라 왜 배가 고프지? 배가 계속 고프면 어떻게 될까? 등의 배고프다라는 관념에 대한 관념을 가지게 되는 것은 배고프다라는 관념이 신 안에 존재하듯 이 관념의 관념도 신의 작용이기 때문에 인간의 정신이 그것을 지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모든 지각은 신의 작용이기 때문에 관념의 관념도 인간 정신이 지각하는데 인간의 정신도 신의 작용이라는 것이죠.
정리 이십삼. 정신은 신체의 변용의 관념을 지각하는 한에 있어서만 자기 자신을 인식한다.
이 정리 이십이와 이십삼은 앞 정리들을 다루면서 내용은 거의 다루어졌는데 명제화시켜 둠으로써 제삼 부 감정의 본성 및 기원을 설명함에 있어서 용이함을 꾀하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바늘에 순간적으로 찔렸을 때 아프다는 느낌만으로 자기 자신을 지각하지 못하고 찔린 상처가 작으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고 크면 밴드를 붙인다든지 등의 치료를 하려는 생각을 가짐으로써 자신을 인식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증명. 정신에 대한 관념 또는 인식은 정리 이십에 의해 신체에 대한 관념 또는 인식과 같은 방식으로 신에게 귀속한다.
심신평형론에 따라 어, 이렇게 되며 계속되는 증명의 내용도 이와 같이 설명됩니다. 보시죠.
그러나 정리 십구에 의해 인간의 정신은 인간의 신체 자체를 인식하고 있지 않으므로, 즉 정리 십일의 계에 의해 인간 신체에 대한 인식은 신이 인간 정신의 본질을 구성하는 한에 있어서 신에게 귀속되지 않으므로 정신에 대한 인식도 신이 인간 정신의 본질을 구성하는 한에 있어서는 신에게 귀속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다시 정리 십일의 계에 의해 그러한 한에 있어서 인간의 정신은 자기 자신을 인식하고 있지 않다.
역시 심신이 평행함으로 신체에 대한 인식은 정신이 주체가 아닌 것과 마찬가지로 정신에 대한 인식도 정신이 주체적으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즉 정신의 관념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신이 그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의 작용으로 설명한 것이 증명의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신체가 자극받아 변화된 변용의 관념은 인간 신체 자체의 본성을 포함한다. 정리 십육에 의해, 즉 그것은 정리 십삼에 의해 정신의 본성과 일치한다. 따라서 이 관념에 대한 인식은 필연적으로 정신에 대한 인식을 포함한다. 그런데 정리 이십이에 의해 이 관념에 대한 인식은 인간의 정신 자체 안에 있다. 그러므로 인간의 정신은 그러한 한에 있어서만 자기 자신을 인식한다. 큐이디.
이 문장에서 변화된 변용은 관념이고 변용의 관념은 관념의 관념입니다. 관념의 관념이 인간 신체 자체의 본성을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예를 든 배고프다, 아프다 등은 관념이고 왜 배가 고플까? 밴드를 붙여야겠다 등은 관념의 관념인데 관념의 관념을 가질 때 비로소 자신을 인식하고 자신을 인식하게 되는 것은 신체의 본성, 즉 자신을 유지하려는 본성인 코나투스가 그 관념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설명하려는 것입니다. 이 정리에서 스피노자는 인간은 본성을 유지하려는 욕망과 노력인 코나투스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